옛날 옛날에 류링이라는 공주가 살았는데 구독하고 가거라 라고 했대요.
안녕하세요, 푸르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장미입니다.
오늘은 큰숲님이 제공해주신 클라우드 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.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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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대해요. 이게 몇 킬로그램이죠?
2.5kg 정도 됩니다.
그 정도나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보시면 제 손이 파묻혔어요. 이거 장미 인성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, 그죠.
장미님은 어떤 느낌이죠?
이게 수건 같아요. 약간 고급 수건. 제 배가 아파요. 어떡하죠?
느낌이 너무 말랑말랑하고 보들바들 보들바들합니다, 여러분. 만질 때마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.
맞아. 그래서 너무 좋아. 그리고 클라우드는 온도에 약해서 풍기를 트시거나 하면 더 느낌이 수건 같아집니다.
저도 질리지 않는 느낌이에요. 손에서 슈슈슈슈 하고 지나가는 느낌도 명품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 번씩 사서 만져보는 거 추천해드려요.
진짜 심각한데? 어떡해. 똥 너무 마려워. 똥을 싸고 와야겠어.
좋아요.
똥 좀 쌀게.
이렇게 거미줄 쳐져 있는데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를 마치도록 할게요. 동생은 <laughs> 화장실을 간 상태여서 우선 큰손님이 이렇게 주셨는데 큰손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동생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느낌은 엄청 엄청 좋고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. 큰손님 채널 많이 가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